6월 15일, 69일 줄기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월 9일부터 줄넘기 기부를 못했었는데요. 이제 5일 만에 다시, 5일인가? 예, 6일 만에 다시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감기 몸살 시험 기간에 제가 건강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감기 몸살 걸렸었고요. 그리고 감기 몸살에다 기침까지. 지금은 완벽히 낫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오늘 69일차 챌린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이 좀 달라졌는데요. 여기는 바로 저의 집이 있는 진주 솔밭이라는 교회입니다. 꽤 좋은 교회고요. 이렇게 하고 십자가까지 있습니다. 경남 진주 이제 집에 와가지고 여기서 69일차부터는 이제 서울이 아닌 여기 진주에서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결정성 양침이라는 흉터예요. 지금 조금씩 나고는 있는데 지금 좀 많이 나아진 거예요. 예전에는 엄청 이렇게 좀 전체를 뒤덮여가지고 걷기도 힘들었거든요. 아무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뛰려니까 긴장이 되네요. 100.
200, 300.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어우, 죽을 것 같습니다. 400. 이래서 운동은 매일 해야 될 것 같아요. 500, 600, 610, 개 남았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 700, 800, 900, 950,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천 개. 오랜만에 다 끝냈습니다. 아, 힘드네. 예, 2단 뛰기 바로 뛰어야 되는데 조금만 쉬다가 뛰겠습니다. 아, 제가 다음 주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또 줄기를 한동안 일주일 동안 못할 것 같습니다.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일요일부터 이제 해외로 가족여행을 떠나는데 예, 해외에선 좀 줄넘기가 반입이 안 될 수도 있고 또 소매치기 위험도 있어가지고, 예, 그냥 일주일 동안 잘 먹고 잘 살다가 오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또 일요일부터 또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무튼 예, 일주일 동안 조금만 더 쉬다가 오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면 안 되죠. 2단 뛰기 100개 바로 하고 오늘 챌린지 종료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될란지 모르겠네. 되겠죠? 일주일 만에 도전. 10개 했습니다. 아, 쉽지 않네. 예, 20개 남았습니다. 아프니까. 아, 잠시만. 너무 때문에 20개 이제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예, 69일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